자유의지 3권 원산의 진선미애의 칼럼. 마음. 그 누구든지 읽고 마음의 양식을 삼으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사람의 마음은 무시무종이라 모양도 색깔도 언어도 없지만 뜻이 일어나니 계심이고 존재이며 마음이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즉 마음에서 일어나니라. 사람의 마음이란 무엇이라고 한마디로 표현 자체가 불가하다. 마음은 생명, 조회의 곳간이다. 영원히 수많은 은사와 은혜와 뜻을 갈아입고 땅으로 내려왔으니 사람의 마음이다. 마음이 영원 전부터 영으로 있었고 영인 사람의 마음이 성을 입었으니 하늘이고 영성이다. 즉 마음이다. 사람의 마음에서 뜻이 일어나고 감각이 일어난다. 이 뜻을 사유하면 형이상과 형이하의 철학이 되고 이 뜻을 계속 실험하면 과학이 된다. 마음인 의지는 영이며 곧 하나님의 나라이다. 그래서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각이 성령이며 곧 마음을 순종함이 하나님의 뜻이고 마음을 거역함이 곧 성령 훼방의 죄이다. 이처럼 중요한 것이 마음이고 의지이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등불이라. 등을 켜서 등 아래 두는 법은 없다. 누구든지 등에 불을 켜면 등경 위에 둔다. 이처럼 중요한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방이며 그 방인 마음에서 뜻이 일어나니 영성이다. 누구든지 사람의 마음은 영원에서 왔고 천국의 씨이며 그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로 존재한다. 이처럼 마음은 중요하고 마음 중심의 영역이 양심이고 자유이므로 곧 양심의 자유이다. 고로 이 시대의 양심의 자유의 삶은 너무 아프다. 그럼에도 침묵은 나의 양심의 직무유기이며 곧 상대를 위험에 처하게 한다.